이제 수치는 이제 높이는 100만큼 10cm만큼 만들어 놨고요. 저희는 여기에 가시면 곡선, 두 번째에 있는 곡선이 조금 더 쓰기가 편하기 때문에 얘는 조절 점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점에 커브가 안 찍히고요. 두 번째에 있는 부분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내가 찍었을 때 커브가 찍히기 때문에 두 번째가 사용감이 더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눈 같은 부분은 굳이 동그라미를 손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얘네들 이렇게 타원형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눈 있는 부분은 클릭, 클릭하셔서 끝에 부분 클릭 이렇게 잡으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타원형으로 눈 잡으셔가지고 눈 있는 부분은 클릭, 클릭하셔서 얘네들 눈 있는 위치 클릭. 자, 그 다음에 곡선이 여기는 딱히 직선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없거든요. 그래서 곡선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이제 잡기 위해서 저희는 곡선을 두 번째 커브선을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잡는데요. 얘네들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아웃라인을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 자, 위에도 뿔 있는 부분도 얘네들 클릭 가셔서 클릭. 너무 이렇게. 그 다음에 볼 있는 부분도 필요하다 하시면 클릭. 완전히 똑같이 안 잡으셔도 돼요. 비슷하게 형태 잡으시면 되니까 얘네들 클릭.
아, 그래서.
자, 눈에 두께가 있네요. 눈꺼풀인지 모르겠지만 얘네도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커브 선을 이용을 해서 지금 선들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입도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입도 선으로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지금 입도 잡았고요. 눈 안에 있는 눈동자도 필요하시다면 그리셔도 되고요. 라인으로, 곡선으로. 아니다라고 하시면 타원형 이용하셔가지고 얘네들 클릭, 클릭하셔서 얘네들 클릭. 동그랗게 정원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얘네들 원을 이용해서 클릭. 선이 지금 다 나중에 가위질해서 다 잘라낼 거기 때문에 서로서로가 겹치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다 가위질, 정리, 분할, 트랩을 위해서 다 잘라낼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겹치게끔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얘네들은 선은 없는데 볼이나 턱 부분에는 색이 다르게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도 얘네들 라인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라인으로 얘네들을 한번,
여기
자, 아랫부분에도 곡선 이용하셔서 턱 있는 부분에 색이 다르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턱도 한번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선을 아슬아슬하게 잡지 마시고 완전히 이렇게 포개지게끔 잡아주셔야 나중에 잘라내기가 쉽기 때문에 표시나게끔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 끝점 이렇게 시작하지 마시고 아예 겹쳐져서 선을 얘네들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런 학원에서
얘는 손가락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 그리고는 얘네들은 손이 돼 있는 부분, 끝에 끝점 끝점 잡지 마시고 얘네들 선이 겹쳐지게끔,
공부가
선이 얘네들 겹쳐지게끔
그, 아, 그래? 아, 그렇게 하면 어차피 복사할 거면 그냥
선을 드립 분할로 자를 거기 때문에 선이 겹쳐 겹쳐 겹쳐서 얘네들이 되게끔 제가 선만 옆으로 이렇게 당겨가면 얘네들 지금 선이 서로 나중에 트립으로 다 잘라낼 거기 때문에 선의 끝을 겹쳐 겹쳐 겹쳐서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안 돼.
겹쳐 겹쳐 겹쳐서 얘네들 선을 잡았습니다. 나중에 너무 딱딱 맞게 해놓으면 나중에는 연결이 안 돼서 입체물이 안 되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을 눈에 보이게끔 확연하게 겹쳐져서 선을 그었습니다.